어, 켜졌다. 안녕하세요. 음, 깜짝이야. 아, 소리. 어, 어, 굿모닝.
어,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뭐야 이거? 어디다 놔야 되지? 와, 오늘은 뭐냐? 상황 봐서 나가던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콧물이 줄줄 나와요. 어, 콧물이 나와가지고. 음, 감기 조심하세요. 아우, 아, 이거 이렇게 소리가 나. 감기가 오래 심하네, 요즘에. 콧물은 안 나왔는데, 어, 콧물이 나와, 이제 갑자기. 아, 의자 진짜. 의자 딴 걸로 갖고 올게. 의자 소리 왜 이렇게 심해? 이거, 이거는 등받이가 없어. 안녕하세요. 뭐야? 어?
오늘 어저께 그저께인가? 그저께 이제 오뎅 그거 먹, 먹을 것 같아. 어저께 사온 거. 어, 뭐야 이거? 터졌네? 오, 씨발. 뭐야 이거? 어, 누구야? 아이고, 뽀미님 안녕하세요. 어, 유튜버예요? 유튜버이신가요? <clears throat> 아, 이렇게 모가지가 이상하냐? 아니면 이따가 한번 나가볼까? 오늘 한번 더 나가보고, 어, 상태가 더 안 좋으면은 병, 처방을 받, 받아. 병원 가서. 아, 우선 이거 설거지 좀 할게요. 어, 나 독감을 맞았거든요? 몇, 십, 어, 십이월 말쯤인가? 맞았어. 와, 근데 독감 맞은 거랑은 감기랑 상관없는 것 같아. 감기 조심하세요, 다들. 기침은 안 나온다. 모가지가 좀 맛이 간 것 같아. 모가지가 좀 맛이 갔고, 콧물이 나와, 콧물. 매운 오뎅 먹으려고 해요, 매운 오뎅. 매운 오뎅.
이따가 상황 봐서 일, 일 부는 집에서 이렇게 좀 하다가 이 부를 뭐 바닷가를 보여드리건 그래야지. 몸 상태 봐서. 그래서 내가 어저께 아, 저 내일 무조건 어디 보여드릴게요 이 말 안 했어 일부러. 그, 그런 말 하잖아. 그러면은 안 가게 될 경우에 간다고 해도 관감 좀 이상하잖아. 라면, 라면 먹을까? <clears throat> 라면에 매운 오뎅? 어, 어저께 그 신발 있죠? 어제 신발 신고서 그냥 어저께 방종하고 잠이 조금 안 와가지고 어저께 밥, 저녁은 안 먹었어. 그래서 어저께 그 신발 있지? 신발 신고 좀 돌아다녔는데 와, 너, 너무 편하더라. 그리고 그 신발 색, 색상 이름이 카, 카키 그레이? 카, 어메. 카키 그레이 아니면 올리브 그레이라고 하더라. 색깔이 좀 애매하더라고. 아, 밥도 먹어야지. 밥을 이렇게 얼려놨거든요, 이렇게. 완전 꽝꽝 얼었네.
며칠 전에 분식집 다녀왔잖아요. 거기 동네 분식집. 근데 그 사장님이 서비스를 줘가지고 물떡이랑 매운 오뎅 있죠? 그거, 그거 먹을게요. 어, 근데 이거 오뎅 엄청 맵다고 하던데. 어, 아침부터 매운 거 먹으면 조, 속 개쓰린 거 아니야? 두유로 좀 속을 달래야지. 검은콩 두유로. 아, 이거 근데 검은콩 두유 너무 밍밍해, 이거. 역시 먹었던 거를 먹어야 돼. 밍밍하더라고. 아, 시원하다. 이거를 가위. Good morning. 안녕하세요. 오늘도 반갑습니다. 이건 뭐야? 아, 순대. 순대도 있구나. 순대는 어디다가 놓지? 이거 물떡이랑 이거. 와, 매운 냄새가 작살인데요? 아, 이거를, 아, 조용하네. 조용해, 조용해.
야, 연속 삼 일 떡볶이를 먹네. 오메메. 떡볶이 환장한 줄 알겠어. 이제 이거는 이제 음식물이잖아요. 이거 냄새가 나잖아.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버리냐면 이렇게 우선 묶어. 묶은 다음에 우선 냉동실에 넣었다가 버려. 쓰레기 버릴 때. 저기다 놓으면은 냄새가 나더라고. 그나마 지금은 겨울이니까 벌레는 안 꼬이는데 벌레가 꼬이더라고요. 벌레. 그래서 냉동실에 딱 넣으면 돼. 아, 그리고 어저께 호떡 사온 거 여기 얼려놨어. 여기 호떡 맛있더라. 아, 그리고 어저께 알바 문자 보냈잖아요. 알바. 알바 문자 보냈잖아, 어제. 여기 집에서 그렇게 멀진 않은데 그냥 아직 그냥 안녕하세요 이런, 이런 것만 연락 오고 우선 답변은 없어. 뭐라고 말을, 뭐 면접을 언제 보러 와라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데 바쁘신가 봐. 어저께, 아니, 그저께인가? 짬 처리하는 거야 지금. 오뎅, 물떡, 떡볶이, 순대, 짬 처리. 라면은 좀 그렇고 먹방을 유튜브로 하고 이따가 또 입으로 동시로 넘어갈까? 아니면 이걸로 꾸준히 끝까지 달려? 어, 뜨거.
아, 어제도 잠을 너무 잘 잔 것 같아. 근데 무슨 좀 악몽 꿨어, 악몽. 재수없는 꿈 꿨어. 악몽을 꿨어, 악몽. 밥은 다 못 먹을 것 같으니까 좀 덜어놓자. 이, 이거, 요거만 이제 데피면 돼요. 어, 이거 겁나 매울 것 같은데? 아, 맞다. 김치, 김치 산 것도 덜어놔야겠구나. 김치. 뜨, 뜨. 어. 어우, 씨발, 존나 뜨거. 어, 뜨거. 아, 맞다. 김치를 어디다가 덜어놓지? 아, 내일은 또 서면 가야 돼. 지인이 영화를 예매를 해줘가지고, 그거를 보러 가야 되네. 뭐를, 뭐 볼 거냐면, 히, 히트맨? 뭐, 한국 거, 한국 건가? 아니, 보내줬어. 보라고.
혼자 봐야 돼, 혼자. 김치가 없어서 이거 샀어요. 묵은지. 와, 냄새 지리네 이거. 오, 오우 씨, 냄새. 와, 이거밖에 없어. 이걸 헹궈가지고. 음. 와, 여기 아, 헹구니까 여기 밑에 마늘이 엄청 많네. 엑기스인가봐. 엑기스. 어, 김치. 김치 냄새. 아, 치킨무를 주문을 안 했네. 치킨무. 아, 치킨무랑 먹어도 맛있는데. 이거를. 어, 그래도 생각보다 양이 많네. 이 정도. 국산. 근데 김치를 좋아하니까 좀 많이 갖고 가자. 우와, 지린다. 김치. 조용하네, 아주. 아, 이제 아점 먹을게요, 아점. 아점.
저기 테이블에서 먹자. 여기서. 여기 테이블에서. 아, 좀 더 데필까? 브이로그 생각할게. 브이로그. <laughs> 브이로그. 난 브이로그 하라고 그래도 잘할 것 같아. 채팅 없이 혼자 잘 떠들어가지고. 브이로그가 진짜 쉬운 게 아닌데 혼자 떠들어야 되잖아. 카메라 들고 다니면서. 오, 씨발. 응. 배터리를 충전을 미리 시키고. 와, 이 매운 냄새가 확 올라온다. 아, 바나나도 먹어야지. 이게 보이려나? 음식이? 보이나요? 어? 이렇게 먹으면 되겠다. 이게, 이게 그거예요. 어묵, 매운 어묵, 물떡이랑. 와, 이거 오뎅 봐. 색깔 봐. 와, 이거 봐. 엄청 맵겠지? 먹을까? 안 매운, 괜찮은데? 어. 어?
음. 뭐가? 주소? 음, 알았어.
Fade away, afraid our aim is out of sight. Wanna see you alive. Where are you now? Where are you now? Where are you now? Was it all in my fantasy? Where are you now? Were you only imaginary? Where are you now? Under the sea, under the sea. Where are you now? Another dream. The monsters running wild inside of me. I'm fading.
저, 뭐냐? 저, 저, 이, 이, 한 오 분 뒤에 바로 켤게요. 오 분 뒤에. 오 분 뒤에 바로 켤게요.
These shallow waters never met what I needed.